뉴스입니다. 십사 일 세상의 빛이 되는 지성인을 양육하는 총신대학교가 이천이십삼 년도 대학, 대학원, 평생교육원 학위수여식을 거행하고 개혁신학 위에 인생을 세울 것을 약속했습니다. 지성, 영성, 인성을 통해 한국교회를 선도하는 교육기관으로 자리 잡은 총신대학교는 이날 총 육백구십 명의 수여자들을 배출했으며 학부생을 비롯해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 진학한 목회자와 만학도들까지 한자리에 모여 더욱 큰 의미를 더했습니다.
오늘까지 목회를 이십 년 동안 해오면서 하나님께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선교대학원에 어렵게 입학을 하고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선교대학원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파송한 교회로서 선교에 대한 이해가 많이 부족해서 어떻게 하면 선교지를 잘 돕고 협력할 것인가를 배우기 위해서 공부하게 되었고요. 이 과정 속에서 정말 선교의 열정과 선교 현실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은혜로서 또 성적 최우수상까지 받게 되었는데 하나님 주신 이 은혜, 아, 선교지와 많은 선교 현지를 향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아내와 우리 가족 그리고 우리 아버님 목사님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동안서 노회 네 명의 목사님들과 함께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 은혜롭게 잘 졸업하게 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학위수여식은 양혜원 처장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학사보고가 있었으며 곧바로 학위수여가 시작됐습니다. 박성규 총장의 인도 아래 박사, 석사, 학사에게 학위를 수여했으며 성적이 우수한 인재들에게 상장과 상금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박성규 총장은 총신의 정체성을 잊지 말라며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총신의 토대인 개혁신학 위에 여러분의 인생을 세워야 한다고 말하고 개혁신학인으로서의 자부심을 고취시켰습니다. 박 총장은 하나님의 뒤를 따라 걸으라며 원대한 꿈보다 중요한 것은 매 순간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라고 말하고 그를 따라 사회와 문화를 성경적으로 번역하는 리더가 되기를 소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답하듯 졸업한 유아교육과 최예은 학우 또한 총신대학교를 통해 큰 성장을 할 수 있었다며 배우고 기도했던 것들을 발판 삼아 빛과 소금이 되는 리더가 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졸업하게 된 유아교육과 일구학번 최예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휴학 기간까지 합해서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총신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지내면서 너무 큰 성장을 안게 되었고 많은 좋은 사람들과 꿈을 갖게 되어서 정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시원섭섭하지만 이곳에서 배운 것들, 또 기도해온 것들 발판 삼아서 앞으로 더 빛과 소금이 되어볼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고 나아가겠습니다. 또 남은 후배들 어, 좋은 교수님들과 성경적 세계관 배, 아래서 배우면서 또 더 빛과 소금으로서 역할 감당할 수 있길 소망하고 바라봅니다.
특별히 이날 행사를 위해 나경원 의원이 참석해 축사를 전했습니다. 나 의원은 대한민국의 건국정신은 기독교의 정신 아래 되었다고 생각한다며 지금은 제이의 건국정신이 필요한 때라고 말하고 오늘 학위를 수여받은 총신의 인재들이 곳곳에서 나라를 세우는 기둥과 같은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한편 앞서 드린 예배는 화종부 목사의 인도로 시작됐습니다. 기도는 김종철 목사가, 성경 봉독은 정수경 이사가 순서를 맡았고 김기성 교수의 지휘 아래 특별 찬양이 있었습니다. 설교는 총회장 오정호 목사가 완주하는 총신인이라는 제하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오정호 총회장은 오늘 이 자리가 주님의 은혜와 복음의 영광을 드러내는 라이센스로 존귀하게 쓰임받기 원한다며 완주자의 복을 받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오 총회장은 설교자의 역할과 기능에 대해 명확하게 설명하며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시선과 마음을 고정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오 총회장은 총신의 미래 역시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며 우리의 존재는 예수님의 은혜, 사랑, 희생을 위해 살다가 주님께서 보내신 곳에서 열심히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자고 전했습니다. 이후 류명렬 목사의 광고와 김기철 목사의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Chayah 방송 - 뉴스 유한나 기자였습니다.